lineage2 The Charm of Weave. 자, 데스나이트 캐릭을 세팅을 하나 해보고 갑시다. 자, 뭐뭐가 들어가는지 지금 세팅을 해볼게요. 잠시만요. 메모장 띄웁니다. 7000 데스나이트 사냥 세팅입니다. 이 교전 세팅을 하려 그러면 이게 뭐 저기 죽도박도 안 돼. 일단 사냥 세팅으로 시작하다가 저기로 갈아타셔야 돼. 그 잡템 3종 끼워 넣고 하면서 그 쟁 세팅으로 바로 변경이 가능해요. 바로 변경이 가능하게끔 제가 세팅을 해드릴게요. 자, 7000 데스나이트 사냥 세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먼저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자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일단 무기. 자, 무기 37 리미. 자, 일단 37 리미가 들어가죠. 37 리미 가격 얼마일까요? 자, 지폰 짱짱, 지폰 실렌 10단까지 갖다 잡아놓고 37짜리 무기. 37짜리 무기 얼마야? 지금 한 500 봐야 되나요? 실렌 10단 들어갔을 때 500 안 될 것 같아. 600. 제가 지금 시세를 내는, 아니 지금 뭐 정확한 건 아니에요. 정확한 건 아니니까 혹시라도 뭔가 조금 잘못됐다, 저거 시세랑 조금 갭이 좀 심한데 하는 부분에 있으면 말씀 주세요. 자, 37 리미의 지폰. 자, 지폰 포함한 가격입니다. 지폰 10단, 실렌 10단 포함한 가격이 600. 자, 뒤에 거는 빼고 갑시다. 자, 600 만원 단위로 갈게요. 만원 단위로. 자, 방어구 20셋, 20셋. 자, 한 100, 160 정도 잡으면 어떨까요? 여기에 160만원에, 자, 일단 160만원만 잡자. 요 정도면 reasonable 한 것 같아. 자, 방어구 이렇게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 또 뭐 들어가야 되냐. 자, 일단 지배자 벨트, 카오스 벨트, 카오스 벨트. 자, 베이에 한 600 가까이 올라와요. 500 후반, 600 이렇게 올라오니까, 자, 580만원만 잡아볼게요. 자, 그리고 자, 방어구 20셋에 시길도 차야 되잖아. 시길까지 포함해서 200 가자. 시길 포함. 방패죠. 방패 포함. 방패 포함 200. 200으로 갑시다. 자, 카오스 벨트하고 망토는 소모품. 자, 위세하고 가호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자, 위세 하나만 살게요. 위세 하나만. 자, 10위세. 자, 한 자, 한 190 가자. 190. 200은 조금 거시기한 것 같고 그 정도면 살 것 같아. 그리고 세레냐 가면 한 7짜리 정도 차줘야죠. 가면 7짜리 혹은 8짜리 혹은 9짜리, 뭐 그거는 능력에 맞춰서 사시면 되고, 7짜리 같은 경우는 너무 서민적이니까요. 8짜리 이상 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 100만, 돈 100만 원만 잡겠습니다. 8짜리 이상으로. 가면 8 가면 한 돈 100 정도라고 하자. 자, 돈 100 정도 보고요. 자, 그 다음, 자, 액세서리 용삼악세. 용삼악세에 반지 하나, 귀걸이 하나. 반지, 귀걸이, 용삼악세 500 볼게요. 500 예산 안에서 저 악세 맞춰가는 겁니다. 500 반지 귀걸이 하고 여기 뭐 저기 뭐 10천사 반지 뭐 하고 뭐 여기 뭐 10천사 귀걸이 뭐 요 정도 찬다라고 하고, 혹은 뭐 용마방을 뭐 상위로 더 업그레이드 하든지 4짜리 5짜리 뭐 해가지고, 자, 마방 5종, 마방 5종 500 정도, 500 정도 보겠습니다. 거기에 셔츠, 자, 10샤스, 10샤스 얼마죠? 한 190 보겠습니다. 플러스 마이너스 뭐가 좀 있을 수가 있어요. 뭐 100, 150까지 안 갈 것 같기도 하고, 자, 180만 잡겠습니다. 셔츠 10셔츠. 원래 그 위세 말고 가호도 하나 있긴 해야 되는데, 자, 일단은 사냥 세팅으로 간 후에 나중에 뭐 교전을 위한 가호 이런 건 나중에 생각을 할게요. 일단 사냥 세팅만 가볼게요. 10셔츠 180 들어갔고, 자, 그 다음에 자, 보석류 들어가야죠. 자, 보석 뭐 제가 찬 거에 기본 보석만 찬다라고 칩시다. 자, 저 같은 경우 일단은 5단 이런 거 뭐 찌끄레기 차고 있는데요. 10단으로 박았을 경우는 이거 단가가 확 올라가요. 10단으로 박았을 경우 개당 평균 단가가 개당 200 이상입니다. 개당 200 이상 해서 그 6종을 10단으로 박았을 때 10보석 세트, 10보석 세트 1000만원 보겠습니다. 10보석 세트 5종, 5종 1000만원. 자, 옵시 다이아, 루비 레드캐치 58 뭐 요 정도. 10보석 5종이라고 칠게요. 10보석 5종 1000만원. 근데 여기 이거는 자, 루비 레드캐치 58 정도 3종만 가겠습니다. 10보석 3종, 3종 600에 나머지는 그냥 최고급 5단계로 가는 거로 할게요. 그래서 10보석 3종 플러스 5보석 한 5종 정도, 8개는 있어야 되죠. 5종 해서 3종에 한 600 보고 5종 한 800만 보겠습니다. 800. 요 정도면 reasonable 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석 8종, 보석 8종에서 800 정도 들어간다라고 치고, 그러기에 10브로치, 10브로치가 또 들어가잖아. 10브로치가 한 200돈 할 겁니다. 10브로치까지 합쳐서 브로치까지 합쳐서 돈 1000 봐야 됩니다. 돈 1000만원 봐야 돼요. 여기에 아예 다 10단으로 업그레이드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뭐 한 500돈 더 들어간다 라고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10보석 3종에 5보석 5종, 거기에 브로치 10브로치 10브로치 들어갔을 때 돈 1000만원. 오케이, 여기까지 들어갔고. 자, 그 다음 봅시다. 자, 칼리의 팔찌에, 자, 에픽 천상 칼리의 팔찌. 자, 이것도 한 저기 팔찌하고 자, 팔찌 하고 탈리스만 플러스 탈리스만 봅시다. 자, 팔찌 얼마일까? 팔찌하고 에픽하고 합쳐갖고 18지하고 에픽하고 합쳐, 팔찌 150만 보자. 자, 에픽 돈백 보자. 250, 250에 자, 고급 사이야 200 보자. 450, 450 베니르 탈리스만 그냥 대충 아무거나 찬다고 치고 450. 여기에 고급 수호는 하지 말자. 450에 천상까지 550. 550인데 뭐 기타 베니를 구하는 비용 뭐 안 넣었으니까 550만 갈게요. 자, 550. 팔찌의 탈리스만 550 가고 10수 여기 이거 뭐냐, 고급 수호 10짜리도 뺀 가격입니다. 일단 안 넣었어요. 일단 안 넣었어요. 벨트만 넣은 겁니다. 아, 여기에 고급 수호까지 껴보자. 껴보자. 1550, 아, 1950에 구한다 치고 1500까지 가자. 탈리스만 풀셋입니다. 자, 여기에 아가시온은 뭐 4종 활용이까지 다 가볼게요. 자, 600, 자, 얘들 개당 150 잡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딱 150에 활용이 얼마일까? 450 잡아볼까? 600에 1100만원 봐야 돼. 1100만원에 시대 팔찌 4단계 10. 1250만원 보자. 시대 팔찌. 시대 팔찌 아가시온. 시대 팔찌 아가시온. 자, 보자. 시드 팔찌 한 150 보고 나머지 다 150 보고 150 곱하기 5는 750만원에 활용이 500 하면 1250만원. 근데 한 50만원 정도 DC에서 산다라고 치자. 그러면 한 1200만원 정도 보겠습니다. 1200만원. 자, 그 다음에 자, 아티팩트죠. 아티팩트 북 10단계 한 200 잡자. 일단 200 잡고 넘어갑시다.
아니야. 절반은 건지. 일단은 저기 바닥에 깔리는 게 재련 비용하고 그런 거 빼고 바로 접는다라고 하면은 재련 비용하고 컬렉 들어간 거 빼고 나머지 다 건진다고 보는 겁니다. 재련 비용에 얼마나 투자를 하느냐가 관건인 거죠. 자, 여기에다가 artifact book 보겠습니다. Artifact book. 자, 보자. 뭐 한 200 보자. 그냥 200 봐. 깔끔하게. 거기에 시바티 어디 갔어? 시바티가 아니라 데미지 증가. 이거 5개짜리라 데미지 증가하고, 자, artibook하고 합쳐서 300, artibook 200에 요거 300 보고, 자, 10짜리 보자. 자, 일단 300 들어갔어. Artibook, artifact 200 플러스 100 플러스, 자, 10짜리 몇 개 들어가나 봅시다. 얘들도 10짜리라고 봐야 돼. 그냥 똑같이 보면 됩니다. 데미지 11%하고 이거 노란 거 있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개, 20개. 자, 총 21종 중에, 자, 20개, 20개 때려 넣는다고 치자. 자, 20개 때려 넣는다고 치자. 자, 20개 때려 넣었을 때 얼마일까요? 20개 때려 넣었을 때 개당 한 17만원 봅시다. 그 정도면 reasonable 하겠어요. 개당 한 17만원, 아, 18만원 봐야 돼요. 왜냐면 평균 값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개당 250억 넘어가. 개당 20만원 봐야 된다. 20만원 봐야 돼. 21종 420만원. 거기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 해가지고 400 볼게요. 400. 풀로 20개, artifact 20개 들어갔을 때 풀로 다 들어간 겁니다. 진짜 완연한 풀로 들어간 거예요. 요랬을 때, 자, 700이죠. 700입니다. 자, 그러면, 자, 여기에 우리가 지금 잡템 3종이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잡템 3종이 다 들어가 있어요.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격이 상당히 세게 나올 것 같네. 책 배웁시다. 책 뭐뭐를 배워야 되냐면, 자, 봅시다. 자, Elemental Guard, Vitalizing, Armor Defense, Magical Attack, 저기 해가지고 책 5종이죠. 5종. 5종, 5종, 5종. 개당 170만원 봅시다. 개당 170만원. 아, 안돼, 안돼. 그리고 개당 180만원 봅시다. 에, 놀 수 있어요. 개당 180만원. 6종. 책 180만원 곱하기 6종. 180 곱하기 6종으로 갑시다. 그러면 6, 8, 6, 48. 아, 1050만원. 1050만원. 대충 1000만원만 칩시다. 1050만원. 자, 요렇게 구했을 때 요 정도면 일단 다 들어간 거예요. 이게 재련 비용 1000만원.
컬렉 1000에서 2천만원 요 정도 보면 돼요. 요 정도 보면 되고, 자, 잠시만요. 여기서 풀 세팅된 데스나이트가 공작이를 지금 때려잡고 있거든요. 일단 한 판 이겼어요. 그걸 조금 보고 갈게요. 과연 세팅된 데스나이트가 공작이, 자, 전섭 대가리라고, 아, 전섭 대가리는 아니지. 전섭 대가리 밑에 전섭 대가리인 별원형보다 조금 후달리는 공작이를 때려잡은, 자, 리미티드 데스나이트를 여러분들 구경하실게요. 야, 지금 공작이랑 하고 있어? 어디야? 어디? 몇 번 방이야? 몇 번 방이야? 안 보여, 안 보여. 오케이, 오케이, 52번, 오케이. 자, 지금 1대1 상황이에요. 1대1 상황. 자, 전설 속의 그놈이라고 하는 풀 세팅된 데스나이트가 공작이와 지금 1대1 상황입니다. 자, 1대1 상황이고, 잠시만요. 화면 잠깐 내리고, 자, 어느 정도의 위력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겨낼 수 있을까? 자, 1대1 상황이에요. 한 판을 뚫어버리고, 공작을 뚫어버리고 그냥 죽여버린 거예요. 자, 일단은 발라, 빨간 발라 나온 상황이고, 빨간 발라 끝났죠. 화력이 좀 반으로 절감된 상태인데, 자, 공작이 새끼 일단 무적 썼고요. 자, 전설 그놈 엑셀 쓰고 앞으로 뛰어가서 상당히 공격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공작이 셔츠 엑셀까지 뽑아냈어요. 한 도대 맞으면 뭐 잘못되는 것 같아요. 자, 일단 루트 걸려있고 stability 들어가 있는 상황. 공작이도 루트 걸려있고요. 자, 사거리가 800거리이기 때문에 지금 같이 그냥 뿅뿅을 날려버리죠. 자, 전설 그놈 일단은 똥활중 검은 발라에 탄자 시전하고 그대로 가고 있는데, 공작이 30초 무적까지 쓰면서 짤짤이를 하고 있는데, 아, 지원 빼내는 컨트롤 바, 30초 무적 끝났죠. 자, 수면에 쌀까지 나오고요. 야, 공작이 뭐 다 하고 있어요. 영혼까지 끄집어내서 다 하고 있어요. 자, 가야 되는데, 가야 되는데, 아, 가야 되는, 뚫어버려야 되는데, 아, 무적 캔 따고 죽여버려야죠. 캔 따고 한 두 대면 돼요. 캔 따고, 아, 야, 이게 지금 2대1로 공작이가 이긴 거예요. 공작이 같은 경우는 지금 위치가 어느 정도 되는 거냐면, 그 전섭 대가리라고 할 수 있는 별빛원이 있고, 그 전섭 대가리의 바로 밑단계 정도 보면 돼요. 전섭 지금 위자가 좋아요. 데스나이트를 제외하고 일단 데스나이트 밑으로 전부 다 캐릭이 평등하긴 해. 평등하긴 한데 굳이 따지자면 위자가 대가리야. 그리고 대가리 중에 대가리 of 대가리가 별빛원, 그 밑에 공작이, 요 정도 서열이 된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를 올림에서 한 판을 때려잡았다는 거는 뭔 소리냐. 용무기도 아니에요. 응? 뭔 소리냐면 데스나이트가 그냥 대가리인 거다. 그 밑으로 대가리고 나발이고 마다 씹어먹는 거다 라고 우리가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일단 강력합니다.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자, 총. 자, 계산기에 띄어서, 자, 잡템 3종 2천만원어치 포함된 가격입니다. 자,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무기 600 들어갔고요. 방어구 200 들어갔고, 카오스 벨트 580 들어갔고, 12세 190 들어갔고요. 가면 100만원 들어갔고, 마방 5종 500만원 들어갔고, 10셔츠 180 들어갔고요. 자, 보석 1000만원 들어갔습니다. 거기에 팔찌 탈리스만 1500 들어갔고요. 시드 팔찌 아가시온 1200 들어갔고요. 아티팩트 700 들어갔습니다. 책 1000만원 들어갔고요. 재련 비용 1000만원 들어갔고요. 컬렉에 1000만원만 넣어봅시다. 총 9750만원. 9750만원 들어갔습니다. 컬렉 1000만원 박았을 때예요. 컬렉 1000만원. 재련 1000만원 했고 컬렉 1000만원 박았을 때 이 정도면 다 들어간 겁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지금 뭐를 때려 박았냐? 뭐를 때려 박았냐면 잡템 3종을 포함한 거죠. 십수호 지배자 플러스 활용. 이 잡템 3종이 포함된 가격이, 이 잡템 3종이 우리가 지금 얼마 정도 책정을 했냐면 한 2100만원 정도 책정을 했을 겁니다. 2100만원 정도. 여기서 잡템 3종을 빼면 7650만원. 잡템 3종 제외하고 7650만원이고요. 이 정도면 뭐 시세랑 뭐 별로 이렇게 차이가 안 나는 거예요. 여기 또 들어가야 될 게, 추가로 들어가야 될 게, 추가 비용 말씀드려야지. 추가로 들어가야 될 게 이 정도 뭐 추가 비용 없다라고 봐야 돼. 거의 다. 아, 염료 9단 염료 들어가야죠. 염료 9단 염료. 염료가 빠졌네요. 염료가 빠졌어. 염료는 돈, 염료 9단계로 박으려면 얼마 들어가죠? 한 200 들어갈라나? 한 200 들어갈라나? 9단계 3종 박는데 아마 그 정도 들어갈 거야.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염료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아마 그 정도 들어갈 겁니다. 세팅된 데스나이트가 리미티드 데스나이트입니다. limit급 데스나이트가 그 용삼단 궁수를 어떤 식으로 요리를 하나. 어떤 궁수냐?
저식이죠. 글성제조 간달프가 잡는 공작이 자케, 공작이 부캐 바엘이죠. 이 정도면 어느 정도냐면 궁수 중에는 현재 핫준이 밑에다. 핫준이 밑에 바로 전섭 궁수의 대가리는 핫준이고 그 밑에 정도 되는 바로 그런 애거든요. 그런 애인데 그런 애를 상대로 어떻게 싸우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나이트입니다. 자, 전설 속의 그놈 카인섭 그놈입니다. 자, 일단은 바엘이 하이드를 처했고요. 데미지를 좀 준 것 같아. 한 대 때리고 하이드를 한 것 같은데 일단 사도닉 중입니다. 파티 활터 중인 전설 속의 그놈. 자, 바엘이 나왔고요. 자, 일단 쳐맞기 시작하는데요. 탄자 뚫렸고 데미지 들어갔습니다. 아, 전설 속의 그놈 죽여버리네요. 그냥 뿅뿅이 그냥 오우 씨. 과연 전설 속, 야, 이게 두 방, 이제 너무 빨리 뒤져가지고 몇 방에 뒤졌는지 내가 지금 체크를 못했는데 이게 두 방에 뒤졌나 세 방에 뒤졌나, 그냥 크리 한 대 맞고 뒤진 것 같아요. 자, 바엘이 일단 인스 나왔고요. 왜 거기 피존에서 껄쩍거려 그러니까 이제. 자, 무적 나왔고요. 후레쉬 중인 바엘이. 자, 반면 셔츠 무적 시전하고 탄자 시전한 전설 속의 그놈인데요. 아, 스턴 걸려있고 3초 무적 시전했으면 좋겠는데요. 전설 속 그놈. 셔츠 무적 끝났고 탄자 위험해요. 오케이, 똥 올라와가지고 오, 그놈! 이야, 이거 감당 안 돼버리죠. 이게 뭐냐면 9750 들어간 데스나이트 세팅이 요 세팅입니다. 제가 얘기하는 요 세팅. 데스나이트 밑으로 모두가 평등하다. 요게 되는 거지. 9750짜리 데스나이트의 위험입니다. 용삼단 궁수. 전섭 2인자라고 봐요. 전섭 2인자. 지금 바이리 같은 경우 궁수의 2인자입니다. 대가리 핫준 바로 밑에 있는 2인자. 요 정도 되는 애들은 그냥 씹어먹는다. 올림판떼기. 필드에서는 말할 것도 없어요. 왜냐면 그 탱 오라하고 딜감하고 이런 것 더 들어가서 그냥 뭐 얘기를 하고 자시고 할 것도 없어. 그냥 대가리입니다. 요게 어디냐? 요게 어디냐? 다시 단가표 보고 갑시다. 요게 9750, 제가 얘기하는 9750만원이고요. 여기서 뭐를 해야 되냐? 뭐 이 정도면 됩니다. 이 정도면 저 바엘이는 그냥 껌씹대기 씹어 먹고요. 이도 언니는 그냥 부르는 거지. 친구 부르대기 그냥 부르면 돼요. 이도 어디니? 어디니? 라고 물어보면 이도 언니가 왜 그래? 왜 그래? 뭐 요 정도 수준 되는 거죠. 요 정도 수준. 근데 이 7650이면 안 돼. 그렇게 안 돼요. 7650 세팅하고 이도 언니한테 이도 어디니? 라고 부르면 뭔데? 너 뭔데? 라고 이도가 얘기를 할 거고, 9750 정도 들어가줘야 이도 언니 불렀을 때 아, 왜? 아, 왜 그래? 요게 된다니까. 요게. 여기서 확 갈려. 확 갈려. 확 갈려. 이 잡템 3종에서 확 갈리기 때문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좀 틀린 얘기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보여주잖아. 바에리가 보여주잖아.
그냥 뒤져버려요. 누구한테? 9750짜리 리미티드 저기 데스나이트한테. 요 정도 되는 거지. 야, 이돈이 너 쳐 웃을 때가 아니야. 어? 쳐 웃을 때가 아니야. 그냥 너 부른다니까? 이도야 어디? 하고 부르면 너는 그렇게 대답을 해야 돼. 그냥 우리 크라운 산도님이 널 부를 때 넌 뭐라고 대답을 했냐면, 아, 왜요? 아, 왜요? 어? 야, 연습해라. 어? <laughs> 아이 새끼가.